늘 있는 WWE.
바로 낙하, 바로 낙하. 못 참아, 못 참아. 비행기 울렁증
참
어디 가야 먼저.
있어. 비행기 울렁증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대박.
알았어.
오.
비행기 울렁증 오고 있어.
비행기 울렁증.
바로 내려? 지금 내려? 바로 눌러? 지금이야?
에?
지금이래.
아,
왜 내려, 왜 내려?
내리라며 바로.
누가?
<laughs>
기분이가 나빴네.
미친 거야?
아,
미친 거야?
바로바로 내려 내려 이래놓고서는 제일 늦게
좀
아니,
내렸어.
빼고 그렇게 내리면 그러니까 바로 가까운 데 가자는 말씀이셨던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내리라는 게 아니라 앞에 가자고. 그러니까 와, 봐봐.
세상에.
야!
차 눌리 그냥 알잘 닦아서 그냥 센스 미쳤고.
야, 야, 나랑 얘랑 똑같이 들었어.
그러니까 악필린 그게 뭐야?
2대 2야.
너네가 잘못함 수고.
맞아.
내 잘못 없어. 내가 잘못 말함.
맞아.
그냥 너무 멀다.
개멀어! 누가 쭈구리야?
아무도 반응, 아무도 반응 안 해줘서
기범이가 어,
했잖아. 그렇지 하자고.
늦었어.
맞아.
미안.
아, 그랬대. 어떡해.
그거 차 아니야 이래야.
했다. <laughs> 야! 알아.
너 수리도 할 줄 알아?
적용이 안 되네.
좀 고쳐서 가자 그냥.
스킨 적용이 안 되네.
아, 폐차? 아까 폐차 하나 있긴 해. 폐차 하나 있긴 있었는데.
아니 달려가는 거임 바로. 뭐지? 설마?
야, 조용, 조용. <laughs> 못 본 척해, 이씨.
오케이. 진심이 닿았다.
어?
휴, 휴.
방송 일시정지됨.
어?
뒤집어진 거 아니지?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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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뭐해?
어디야?
기범아 너 뭐해? 너 달리기 자동 달리기 해놓고 딴 거 했지? 다 봤어, 다 봤어.
그걸 걸렸네.
<laughs> 아, 그지?
아, 조심해야겠네. 이거 봐.
아, 이거 아주 그냥 딱 걸렸어.
<laughs>
악필님,
에,
빨리 나와요.
개웃기네. 아, 당황했어.
<laughs>
진짜.
바로 바로 내려, 바로 내려.
중훈이 생일이니까 중훈이 거야.
바로 내려, 바로 내려.
어디, 어디, 어디 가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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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내려, 바로 내려.
진짜, 진짜 바로 이건 바로 바로 내려.
진짜 바로 내려. 이건 진짜임.
진짜 바로 내렸어. 악필님!
네?
내리래잖아!
아, 내리래요.
이번엔 찐바로, 찐바로.
어, 여기 있다. 아닌가?
뭐야.
아, 오토바이인데 이거? 빠졌나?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
어디 갔냐? 얘?
어, 저기 뛴다, 얘들아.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뛰어.
어, 제 앞에, 제
사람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앞에.
Let's go, let's go, let's go.
1번, 1번 go.
<laughs> Nice.
기절. 어, 뭐야? 저기야? 이거? 이거 저기네? 이래, 니 죽여줘요!
미안해요. <laughs>
아니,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이거. <laughs>
어,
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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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야?
집단, 어, 민지로 바꿨어. 야, 뭐야.
인치, 집단 인치, 너 집단 인치.
돈 많다, 야.
네, 일부 인터넷 게임의 폭력성이.
속상해. 아, 1층인가 봐.
이게 누가 뛰어다니는데?
지금 가방에 다 있습니다.
아, 여기 바로, 바로, 바로.
아이고.
살리는 중, 살리는 중. 가야 돼, 가야 돼. 샷건이야, 빨리 가야 돼.
뒤에 싸움 나는데?
근데 확실히 되게 좋아한다.
아래, 아래.
이야, 뷔페다, 뷔페.
아, 사람 개 많아.
맛있겠다.
어, 언제 저기까지 갔는데. 2층에도 있다, 이제.
아, 실험 결사 반대야.
좋됐다.
용병 실험 결사 반대라고 써 맵에.
아,
현수막이.
어우, 아니.
어?
어머,
나 지금
용병으로 만든 거야?
총알 없어.
이게 맛있게 드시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하나 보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 지금 나 기어다니면서 맵 탐험하는 중.
와!
아유. 아, 인기
다시 다시
그래도 똥을 뿌리고
많네.
다시
갔다.
아니, 현실 수류탄 맞으신 것 같은데.
다시 다시 다시.
재밌다.
아니, 뭐야. 재밌음.
질이라고요?
아니,
어?
질이라고요?
즐겁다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laughs>
질이라는데요?
KIN.
KIN. <laughs>
그 들은 아니고요.
어,
아, 오해입니다, 오해.
응. <laughs>
어, 잘 알겠습니다.
예.
아, 오해입니다, 오해.
에바지.
어,
즐,
어, 보정기 필요 없다. 버려.
안돼, 나 필요해, 나 필요해.
<laughs> 필요하시대, 필요하시대.
필요해. 너 가지고 가.
챙겨놔, 챙겨놔, 챙겨놔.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버려, 버려.
챙김 챙겨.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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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바로 버려.
휴.
아, 필요해, 필요해. 총 먹었어, 총 먹었어.
휴 휴.
일단 이번 판 가자.
서울 치료임 이거? <laughs>
휴.
나 flare gun 먹었어.
개웃기네.
다들 양육차 탈 준비해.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혹시 기름 하나
여기.
이게 좋다.
있으면은 챙겨줘.
기름 있어, 여기 있어.
치킨 먹었다, 치킨. 치킨 먹었다.
어, 하나 챙겨줘.
끝났다. 양용 있으면 끝났지.
인정, 인정. 자, 중고박 하자, 이제 중고박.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가자.
Let's go.
어, 에미사, 에미사.
여기 어그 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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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달려라.
바로 쓸까?
여기서 뽑아버려?
뭐.
뽑아.
멋있다, 멋있다.
それはまるで夢の景色のように。
멋있다, 멋있다. 오케이, 오케이. 뒤졌다. 이거 하고 바로 중고박?
여기서 쏘면 양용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내가 양용이. 어?
어?
밖에가 양용이야. 이 바보들아!
아, 맞다.
아니, 나 바뀐 줄 알았어.
아, 맞다, 맞다. 아, 야, 너 천재야?
아, 오랫동안 안 하시면 그럴 수도 있지.
야, 너 너의 기죽여.
휴.
왜 우리의 기죽여.
와, 씨, 미친놈.
7번이다, 얘네. 아까 핵이
온다, 온다, 온다.
아! 산에 있다, 산에. 반대편 산에 있어요.
바위 바로 건너편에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제 앞 바위?
여기 있어, 여기.
한 명 눕혀놨거든. 뽑아본 것 같아.
기절, 기절. 아, 얘 뒤에 있다, 여기. 2번. 2번 7번이에요, 얘네. 같은 팀.
이런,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와, 이게 안 죽어?
우리 팀 먼저 도와줘야 돼. 거의 포기하고.
뭐, 어떡하라고. 살리라고?
2번.
맞냐 이거?
바로 앞에 저기 있어.
오야.
나 확킬 찍는다. 2번. 왼쪽에 있잖아, 위에.
음.
안 보여. 어디 갔어? 안 보여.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라스트 하나야.
어.
똑같은 데 있잖아.
아니, 그거 아니고 2번이야.
뭐?
옮겼네.
2번이야. 능선 뒤에.
나만 살았어? 아니, 아니, 그래.
돌아. 왼쪽으로 크게 돌아. 웨이로.
나?
왼쪽에 사람 있어요.
웨이로 돌아.
근데 걸로 가면 죽어요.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아, 사람 있어?
죽어요.
그럼 안 돼, 안 돼.
네.
어!
어, 확킬만 찍어.
알았어.
돌 뒤에 확킬. 오른쪽으로 돌아줘. 오른쪽으로. 왼쪽에 사람 있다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2번 핑 보이니까 아니니까 풀고.
일어나. 일어나. 1번 트럭.
아,
대치 중이니까 크게 돌아 빨리.
크게 도는 중.
왼쪽 보면서 돌아야지.
왼쪽 보면서 뛰어.
그러니까
휴.
근데 집에 사람 사는 듯한데.
직진 말고 어차피
여기?
너무 크게 돌았어.
라스트 하나.
<laughs>
앞에 하나 기절하고 하나 더 있을 거야.
어, 아, 그러네. 앞에 있네.
바위 쪽에 있을 거야. 아까 연막 있는데. 그거 다
하나 더 있는데.
뭐, 뭐, 뭐.
아닌가? 아, 니 발소리 없다.
뭐, 뭐야. 놀래라, 놀랬잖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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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놀랬잖아, 이 새끼야. 깜짝이야.
아이, 시체 먹지 마요! 거기서 왜 먹어?
어. 아, 화내지 마.
끝난 거 아니야?
소리 지르지 마. 짜증나게 하지 마. 소리 지르지 마. 놀랬잖아, 나도.
뭐야? 아, 안 보여.
아, 아. 앞에 봐. 앞에, 앞에,
얘는
아니야,
앞에, 앞에
어나더다.
빠져야 돼.
돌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뒤로 가. 뒤로 가.
아유.